한글이라는 모티브를 디자인을 해서 메시지도 담고, 그게 또 작품이 되고, 이런 과정들을 하는 한지 조형 작가이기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는, 이제 한글을 위해서 할 건데, 예전 뭐 책자에 보면, 500, 호백0천년이라는 말이 있어요. 비단은 500년을 가지만, 한지는 1000년을 간다고 얘기를 해요. 그 정도 한지가 질기다는 거예요. 메시지를 담을 거예요. 탐식해서 넣을 거거든요. 생각에 로한 대리군굿니팅 감사 박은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색깔 되게 예쁘죠 이거 네. 오늘 만들어서 가져가실 거예요 색깔이 변하지 않고요 얘는 어떤 화병에 넣어도 다 예뻐요 이 절삭하는 니퍼를 가지고 반 접은 부분을 딱뚝 잘릴 거예요. 여기 오신 분는 이름을 아실까요? 아로마 오, 네 맞습니다. 아로마 파티. 여주가 쌀이 유명하잖아요. 밀가루가 없는 여주 쌀로 만든 반죽입니다. 저장빵이기 때문에 건강이 조금 더 있더라고요. 허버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은 로즈마리 많이 사용도 하시고요. 로즈마리는 어디에 좋을까요? 항사가 작용을 해요. 수능 볼때 로즈마리가 가장 많이 잘 나갑니다. 집중력에 좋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한 180도에서 200도 사이에서 한 40분 정도 굽고요. 이렇게 빨갛게 배가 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블루베리가 물이 진짜 예뻐요. 색깔이라 그래야 될까요? 짙은 빨간색 만드셨잖아요. 저희 여기 있는 모든 로즈메리의 엄마가 되는 아이가 아니 진짜 예쁘다. 사진 찍어야 되겠다. 진짜.